안녕하세요, 포도리입니다. 어느덧 11월이 찾아왔는데요. 11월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저는 빼빼로데이가 생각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빼빼로데이를 위한 음료 3종 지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먼저 만들어 볼 음료는 So Sweet 티라미수 라떼입니다. 이름에서도 느껴지는 이 달달함, 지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풍미가 가득한 바닐라빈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론 티라미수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티라미수 소스는 저희 포모나가 국내 유일합니다. 에스프레소 한 샷을 넣어줄게요. 그 다음 따뜻하게 데운 우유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유일 생산 포모나 휘핑크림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전에 잘 저어줘야 잘 나와요. 포모나 다크 파우더 올려줄게요. 솔솔솔 뿌려주고 So Sweet 티라미수 라떼 완성! 이어서 만들어볼 음료는 러블리 스트로베리 빼빼 프라페입니다. 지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200g을 넣고 포모나 딸기 스무디 소스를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 우유, 새콤달콤한 우리 포모나 요거 프레쉬 파우더도 넣어줄게요. 컵에 포모나 딸기 스무디를 이용해서 데코레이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부어줍니다. 저희 포모나 플레인 휘핑 스프레이에 이어 딸기향 휘핑 스프레이가 나왔는데요. 이걸 활용해서 딸기 프라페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품이 정말 풍성하네요. 어머, 너무 예뻐. 완성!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음료는 달콤 빼빼 프라페입니다. 민초파 분들을 위한 음료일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을 넣고 코코아 함량이 많이 들어간 코코렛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민트와 초콜릿이 어우러진 민트 코코렛 파우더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컵에 데코레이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모나 딸기향 휘핑 스프레이와 같이 출시한 민트향 휘핑 스프레이를 활용하여 메뉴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자, 이렇게 해서 빼빼로데이에 어울리는 음료 3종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포돌이와 같이 만들어 보고 싶은 음료가 있으시다면 또는 포모나 제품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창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